이번 시간에는 새조, 이 번 섬도, 삼 번 닭계, 사 번 기러기홍, 오 번 울명, 칠 번 봉황새 봉. 여기서 공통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한자어는 새조자입니다. 그러니까 새조자를 알게 되면 나머지 한자는 굉장히 쉽게 학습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조, 새조자입니다. 흰백 하얀 새입니다. 알립니다. 걸다걸, 걸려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흰 새가 걸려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불화발, 불화는 불티나게 굉장히 빨리 이동하는 새죠. 그래서 흰 새는 걸려있는 것처럼 보이며 알리려고 할 때 굉장히 빠르게 이동하는 것은 새다라는 것이다. 그래서 새조자가 되겠습니다. 조수, 새와 짐승이라는 얘기겠죠. 조수. 자, 걸다글은 옥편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한자사랑이 지정한 한자어가 되겠습니다. 한자사랑이 지정한 한자어는 약 팔천 자를 풀이하면서 한 사십 개 정도가 등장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이 번 섬도자입니다. 새조 매산이죠. 새가 공중에 하늘에 창공에 떠있고 아래에 보니까 주변에는 공간이 있고 새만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지역은 섬이란 얘기입니다. 지금은 배를 타고 가겠지만 과거에는 배가 거의 없었다고 봐야 되겠죠. 있었다 하더라도 먼 곳을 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새만 자유롭게 도달하는 산은 섬이란 얘기입니다. 군도, 군도. 삼 번 닭개자입니다. 어찌 해자죠. 어찌에 새조입니다. 어찌 새냐? 닭이란 얘기입니다. 새처럼 생겼지만 집에서 사육되는 닭은 잘 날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새는 주특기가 나는 거죠. 근데 닭은 잘 날지를 못하니까 한자상, 한자 학습 풀이상 새의 범위에 넣기가 애매한 것이 닭이란 얘기죠. 그래서 닭개자가 되겠습니다. 어찌 새냐? 그것은 닭이다. 왜? 잘 날지를 못하니까요. 사 번 기러기 홍자가 되겠습니다. 강강이죠. 강강. 강강은 아시죠? 강강.
물로 만들어진 것이 강입니다. 물수변 만들공이죠. 물로 만들어진 것은 강이다. 강에 무리를 지어서 생활하는 새는 기러기라는 뜻입니다. 해서 기러기 홍자가 되겠습니다. 강강, 새조, 강에서 무리를 지어서 살아가는 동물은 기러기가 되겠습니다. 기러기 홍자가 되겠습니다. 홍공, 홍태. 오 번 울명자입니다. 입구죠. 입구, 새조자입니다. 새는 입으로 울어서 울음소리를 내어서 의사 전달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울명자가 되겠습니다. 입구, 새조. 새는 입으로 이용해서 울어서 울음소리를 내어서 의사 표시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울명자가 되겠습니다. 명동, 명동. 그 다음 육 번 봉황새 봉입니다. 안석괴, 안석괴자죠. 책상괴, 하나일입니다. 새조. 안석에 하나의 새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은 봉황새라는 얘기입니다. 봉황새. 봉황새는 상상의 동, 상상의 동물이죠. 상상의 새입니다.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임금의 자리에 봉황새 그림을 그렸죠. 봉황새 그림을 그려 넣을 수 있는 것은 단지 임금 한 사람뿐입니다. 과거에는. 그래서 봉황새 봉입니다. 안석괴, 안석 자리에 하나의 새를 그려 놓는 것은 그 새는 봉황새라는 얘기입니다. 봉황새 봉, 봉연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 번을 거쳐보겠습니다. 새조종 흰백입니다. 알릴복, 흰 것이 알린다는 거죠. 왜냐? 새 중에서는 공중에서 하늘에서 잘 보이는 새는 흰색이 아무래도 잘 보이겠죠. 걸다 걸, 마치 걸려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불화발, 불티나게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빠른 말이라 하더라도 새를 따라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새는 직선으로 나르죠. 장애물도 없습니다. 해서 불티나게 걸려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알릴 경우에 불티나게 간다는 거죠. 이동할 수 있고 흰 것이 잘 보인다. 흰, 흰 색깔 말이죠. 그래서 새다는 얘기죠. 새조. 조수, 조수, 새와 짐승을 말하는 거죠. 이 번 섬도자입니다. 새조, 매산입니다.
새의 창공에 떠있는 새의 아래를 보니까 산만 보입니다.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새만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주변에는 비어있는 공간이 있더라는 얘기죠. 그것을 알고 보니까 섬이란 얘기입니다. 섬도, 섬도. 삼 번 닭개자입니다. 어찌 해자죠. 어찌 해. 새조, 새조죠. 어찌 새의 분류에 포함시킬 수 있겠는가? 애매하다. 조금 전에 설명했다시피 새의 주특기는, 주특기는 나는 것이 있는데 닭은 잘 날지를 못합니다. 집에서 사육되어진 닭은 굳이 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진화가 되다 보면 오히려 퇴화가 된 거죠. 닭개자가 되겠습니다. 개구. 닭의 입이겠죠. 개구, 입구. 사 번 기러기 홍자입니다. 강강이죠. 강강, 새조자입니다. 물로 만들어진 것은 강이죠. 물이 모여서 강을 만듭니다. 강에 있는 새, 강에 있는 새, 강에 있는 새가 무리를 지어 있다는 거죠. 그것은 기러기에 해당된다. 주로 기러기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러기 홍자가 되겠습니다. 홍공, 홍대. 오 번 울명자입니다. 입구 새조, 새조죠. 새는 입으로서 의사 표현을 하며 모든 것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울명자가 되겠습니다. 울음소리를 내어서 자기들끼리 의사소통을 한다. 울명, 명동이죠. 다음 육 번 봉황새 봉입니다. 안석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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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석괴죠. 또는 책상괴. 대 하나의 일, 새조. 자리에 안석에 하나의 새가 그려져 있는 것은 봉황새라는 얘기입니다. 특히 임금의 자리는 봉황새 그림을 그려 넣습니다. 봉황새는 상스러움을 상징하는 상상의 새로서 용과 비슷한 역할이죠. 용을 실제로 본 사람은 없겠죠. 상상의 동물이니까요. 같은 부류로 취급하시면 되겠습니다. 복년. 현재 한자사랑이 설명한 한자 학습은 세조자가 포함되어 있는 한자어로서 주어진 한자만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각골문, 설문해자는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학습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좋아요를 통해서 응원해 주시면 좀 더 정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